이번에는 servlet에서 다른 servlet으로 redirect 방식으로 데이터를 전달해 보겠습니다. 자, 앞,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forwarding 방법으로 servlet이나 제이에스피끼리 데이터를 공유하거나 전달할 수 있다 그랬죠. redirect 방식으로 다른 servlet으로 데이터를 전달해 보는 실습입니다. 자, 먼저 first servlet이죠. 자, send redirect에서 브라우저로 second servlet으로 재요청하는데 뒤에 보면 물음표 name은 le 해서 get 방식으로 second servlet 요청 시 get 방식으로 name le 해서 어, 데이터를 전달합니다. 자, second servlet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첫 번째 servlet에서 get 방식으로 데이터를 전달하니까 request.getParameter에서 name에서 전달된 이름 값을 가지고 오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름을 출력합니다. 자, 슬래시 first로 요청하면 다시 브라우저로 슬래시 second로 요청하는데 뒤에 name은 le에서 브라우저에서 두 번째 servlet으로 이름 정보가 전송되니까 그 이름을 getParameter 가져와서 출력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redirect 방식으로 다른 servlet으로 데이터 전송하는 기능을 실습해 보겠습니다. 패키지를 새로 만듭니다. 자, 첫 번째 servlet에서 send redirect에서 second servlet으로 재요청하는데 물음표 name은 le에서 name value로를 전송하고 있죠. 지금은 print writer는 사용할 필요가 없죠. 이걸 지워줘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servlet.
get parameter로 가져오는 거죠. 사십사 행의 비 알, 아, 비알 태그는 굳이 써줄 필요가 없죠. 자, 두 개의 servlet 작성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기존에 사용했던 servlet의 매핑명을 주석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. 이름이 겹친다고 나옵니다.
자, 컴파일 되기 전에 서버를 가동시켜 가지고 소스가 반영이 안 됐습니다. 다시 실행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. 자, 자 슬래시 first로 요청하면 브라우저에서 second로 재요청 시 name은 엘이 전달하니까 두 번째 servlet에서는 name으로 엘이 값을 가져와서 지금 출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에서 배운 refresh 방법과 location 객체를 사용해서 다른 servlet에 데이터를 전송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.